지난번에 들어온 헤드랜턴은 채 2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완전 품절이 됐습니다. 항상 이게 많은 물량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저희한테 들어오는 수량은 100개 미만이 들어오고요. 그 100개라는 수량은 너무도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번 물량이 올해 마지막 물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2025년도 센서 헤드랜턴 마지막 물량이 입고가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5년 12월 생산으로 되어 있고요. 가장 최근 버전으로만 출고가 됩니다. 이게 2025년 12월 버전이고요. 요 전 버전이 2025년 10월 버전입니다. 10월 버전은 완판이 됐고 지금 주문하시는 분들은 2025년 12월 버전으로 출고가 되고요. 제품 자체에도 제조연과 제조월이 나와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는 방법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헤드랜턴 같은 경우 요번에 이 제품이 항상 수급이 딸리는 이유는 이 제품 출고가가 18,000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손님분들이 하나씩 사셔도 되는데 이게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왕 사는 거 연말이고도 하니까 주변 지인분들한테 선물할 겸 해서 하나 사시는 분도 있으시지만 뭐 두 개, 세 개씩 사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빨리 품절이 되고요. 이게 가격이 18,000원인데 성능은 거의 한 4만 원대급 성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받으시는 분들도 받고 나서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얘네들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2025년 12월 생산으로 해가지고 가장 최근 생산 버전입니다. 이거보다 더 늦게 나온 제품은 없고요. 저희는 2025년 12월 생산 버전으로만 출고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격이 18,000원이지만 성능은 그래도 한 3, 4만 원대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선물로 받으셔도 상당히 기분이 좋은 그러한 제품입니다. 모자에도 껴서 쓸 수가 있고요. 성능을 보면 여기 버튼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버튼 중에서 뒤에 거는 센서등이니까 조금 있다고 앞에 거를 눌러보면 앞에 겁니다. 앞에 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요걸로 지금 다 한 거고요. 이 한 버튼으로 또 밝기 조절도 됩니다. 지금 앞에 버튼만 만지고 있는 겁니다. 딱 켰습니다. 꾹 누르면 약해지고 깜빡하면 이제 끝까지 내려간 겁니다. 그리고 또 꾹 누르면 깜빡하면 이제 가장 세게 켜진 겁니다. 지금 앞에 버튼 하나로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또 꺼지고, 요거 1단, 요거 2단, 2단도 꾹 누르면 어두워지고 또 꾹 누르면 한번 깜빡하면 끝까지 갔다는 겁니다. 이렇게 밝아지고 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가장 밝게 쓰시는 거고 엄청나게 밝은 밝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꾹 누르면 이렇게 밝기 조정이 가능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레드광, 요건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 너무 또 밝으면 안 되니까 또 꾹 누르면 이렇게 어두워지고 또 꾹 누르면 밝아지고. 자, 이렇게 꺼놓은 상태에서 딱 바로 그냥 켜게 되면 가장 밝은 밝기입니다. 무조건 가장 밝은 밝기로 켜지는 거고, 나는 좀 어둡게 하고 싶다 싶으시면 이제 그때는 밝기를 이렇게 꾹 누르면 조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어두운 밝기로, 약한 밝기로 쓰겠다. 그러면 이런 밝기로 쓰시면 상당히 오래 쓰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의문의 뒤쪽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뒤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녹색불이 들어오죠. 녹색불이 들어오면 어떤 게 있냐면 이쪽에 이게 센서입니다. 센서를 이런 식으로 켜고 끄고 가능하죠. 그 다음에 자, 이거 지금 메인광이고 확산광 상태에서도 뒤에 센서 등을 누르면 이쪽에 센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켜고 끄고를 만지지 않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가 좋냐면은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손에 미끼를 만졌기 때문에 상당히 손이 더러워져 있는 상태에서 얘를 만지게 되면 얘가 또 오염이 되잖아요. 그래서 안 만지고 이렇게 끄고 켜고 할 수 있다라는 거. 지금 제가 요거 안 켰죠. 센서 등을 딱 누르면 녹색 불이 들어오고 그 이후에 이렇게 끄고 켜고를 손을 안 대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쓰다가 나는 미끼를 좀 껴야겠다 그러면 밝아 놓은 상태에서 또 미끼 껴주시고 또 어둡게 또 쓰시고 이렇게 쓰실 수가 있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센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650루멘의 이 강한 밝기에 그리고 헤드랜턴으로 쓸 수도 있고, 요거 이제 헤드랜턴 쓸 때 사용하는 밴드도 이렇게 다 들어있죠. 눈이 아파서 좀 끄겠습니다. 요건 또 뭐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가지고 실내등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조그만 텐트에서 1인용, 2인용 텐트에서 실내를 밝혀주는 그런 랜턴으로, 그럴 때 이제 확산광 쓰시면 되고, 나는 눈이 부시다 그러면 요걸 이렇게 각도 조절을 해가지고 눈 쪽으로 안 오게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각도 조절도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각도 조절이야 뭐 여기서도 되고 여기서도 되고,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을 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 그 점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18,000원에 이 정도 성능이면, 자, 요거 충전 케이블 한쪽은 B, 다른 한쪽은 이렇게 C 단자로 우리 핸드폰 충전기랑 똑같죠. 핸드폰 충전기 사용하시면 되고, 18,000원에 이 정도 성능이면 무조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여지껏 나와서 품절이 안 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한번 켰다가 끄면 여기 배터리 잔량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래서 충전식입니다. 충전식. 배터리 갈아 끼는 거 아니고 충전식입니다. 여기서 우리 핸드폰 충전기로 C타입 케이블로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충전식이고 센서가 있고 650루멘에 가격이 18,000원. 너무 저렴하죠. 너무 저렴하게 나왔고, 우리 매장에 다른 것들 판매하는 거 있습니다. 50% 세일해서 23,000원. 얘가 밝기가 비쌌던 이유는 580루멘이라서 원래 저희가 46,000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저 헤드랜턴이 나오고 나선 얘가 판매가 안 됩니다. 그전에는 46,000원에도 판매가 잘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18,000원에 650루멘이기 때문에 46,000원에 판매가 안 되니까 지금 가격을 떨어뜨린 겁니다. 그래도 이것보다는 아까 걔가 훨씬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이제 또 배터리를 갈아 끼워야 되거든요. 배터리를 갈아 끼면서 얘를 쓸 거면 아예 그냥 저 18,000원짜리 쓰시는 게 훨씬 더 낫고요. 자, 얘는 또 센서도 없습니다. 센서 없는데 얘는 또 센서도 있습니다. 얘는 센서가 있는데 35,000원. 가격이 좀 더 비싸죠. 이걸 35,000원 주고 사서 쓰느니 아까 그거 쓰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충전식이군요. 충전식. 그러면 35,000원 주고 이걸 사는 게 아니라 18,000원 주고 저거를 사야겠죠. 그 옆에 200루멘에 24,000원. 근데 이런 걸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가격이며 성능이며 품질이며 어떤 걸 봐서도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얘네 같은 경우는 뭐 생태계 파괴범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지금 얘만 판매가 되고 있고요. 얘가 완판이 되면 다른 랜턴이 판매가 됩니다. 항상 똑같습니다. 얘가 일단은 판매가 마감이 돼야지 다른 것들이 판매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다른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거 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이제 헤드랜턴 요거 밴드로 해가지고 쓰실 때, 요런 식으로 사용하실 때, 이렇게 쓰시는 거고, 각도 조절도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이건 코베아에서 나온 제품이잖아요. 코베아가 좋은 점은 AS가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AS가 되는 18,000원짜리 헤드랜턴, 현재로서는 뭐 알리에서 뭐 몇천 원에 뭐 팔고 하는데, 걔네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하드 케이스 없고요. 이 정체 모를, 출처 모를 그런 헤드랜턴 쓰시는 것보다는 솔직히 코베아 제품 물건 좋잖아요. 물건 상당히 좋고 AS까지 가능한 제품을 18,000원에 사시는 거면 알리나 테무에서 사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픈을 할 거고요. 오픈을 할 거고 아마 빠르게 소진될 거로 예상이 됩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거는 개인적인 주문은 제가 못 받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주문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밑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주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격은 18,000원이니까 아마 빠르게 소진될 여지가 충분히 있는 제품입니다. 너무 늦지 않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간단합니다. 뭐 어려울 거 없고 충전도 그냥 여기다 꽂아서 충전하면 되고, 들어있는 요 케이블 이용해서 충전하시면 되니까 상당히 만족하실 수 있는, 그리고 지인분들한테 선물할 수 있는, 선물하고도 상대방이 상당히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연말 선물 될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잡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